안녕하세요. Alltimehigh입니다. Alltimehigh 코인 유튜브 구독 꼭 하시고 전세계 코인 뉴스와 insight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어제였나요? 40K가 지금 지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전 영상에서도 40K 안 깨질 거라고 분명히 이야기 드렸는데 깨지지 않고 그때부터 올려버렸습니다. FOMC 이제 내일 있을 예정이죠. 별거 없을 것 같고, 오늘 눈치보다 별거 없으면 올라간다 말씀드렸고, 선물하실 때 어쨌든 지금 워낙 장세가 위아래 많이 흔드니까 stop limit을 꼭 거셔라. long이든 short이든 둘 다 stop limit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고, 이더리움과 스시 선물 그리고 ICP 지켜보고 있다고, alt들 또한 제가 선물 단톡방에서 이렇게 계속 관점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무료로 열어놓은 단톡방이니까요. 들어오셔서 댓글을 창에 보시면 주소 있을 거예요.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그걸 통해서 이제 40K 지지 이야기하셔서 그때 이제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시고, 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이렇게 장세가 왔다 갔다 할 때 insight 갖고 투자하셔서 수익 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현물로만 그냥 계속 장투하는 것도 뭐 가능하면 가능하지만, 또 여러 가지 뭐 copy trading이라든지 아니면 AI trading이라든지 셀시어스 같이 코인을 가만히 두셔도 계속 코인의 숫자가 늘어가서 평단가를 낮추는 방법이라든지 이 불로소득 투자 방법이라고 재생 목록에 만들어 놨습니다. 꼭 시간 투자하셔서 보시고 다 해보시길 바래요. 여러분들 가만히 있어도 수익이 늘어나는 방법입니다. Insight 브리핑 바로 가겠습니다. Total market cap 같은 경우 1.94 trillion 달러로 1.94% 떨어졌고요. 거래량은 이제 지금 좀 늘어나고 붙고 있습니다. 붙고 있는 상황이고, 비트코인 price가 43K까지 갔죠. 다시 갔다가 다시 지금 이제 42K 정도로 제가 보고 있는데, 보시면 네, 43까지 한번 뭐 비슷하게 갔다 42에서 다시금 올리려고 준비 중이고요. 이더리움 또한 3000 가까이 지금 다시 올라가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에이다가 가장 빨리 반등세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이유는 에이다 곧 호재가 있죠. 카르다노 재단에서 곧 이제 에이다와 관련된 대형 파트너십을 예고했기 때문에 전 지금 에이다 alt를 좀 눈여겨보고 있고, 뭐 비트가 흘렀는데 뭐 누가 버틸 알트코인들 누가 있었겠습니까? 다 빨간불 들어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빨간불 아닌 거. 자, 그나마 오늘 또 미장에선 코인베이스가 다시 플러스를 회복을 했었죠. 그래서 나스닥 주도 많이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코인에게도 호재여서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점점 슬금슬금 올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왜 전체적으로 40K까지 찍었냐? 사실 헝다고 나발이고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헝다 하나 때문에 뭐 40K 찍고 그다음 뭐 35, 30까지 뭐 간다, 뭐 어쩌다 저쩌다 했던 얘기들이 있었지만, 제가 늘 이야기했지만 추석을 앞두고는 어떠한 이슈를 뭐 만들어서라도 세력이나 뭐 어떤 고래들이 만들어서라도 떨궜을 겁니다. 떨궈 놓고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헝다 사건 뭐 요거가 있고, 뭐 FOMC 이제 내일 있을 거죠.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한 뭐 발표가 있으니까 떨군 거 아니냐 했지만, 9월달 같은 경우는 제가 9월 초반에도 뭐 8월 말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9월이 롤러코스터 장세가 있을 거고 떨궈질 수밖에 없다. 대신 이제 여기서부터 말아 올려서 1월이랑 비슷하다 했잖아요. 차트가요. 이거 1년으로 놓고 보시면 쭉 올리다가 여기에서부터 한 달 가까이가 22%까지 떨굽니다. 떨궈버리고 여기에서 다시 올리는 게 이게 테슬라가 빔이었거든요. 일론머스크가 쏘아 올린 공이죠. 이렇게 쭉 올리고 또 올리면 또 조정을 줘요. 한 20% 가까이. 마찬가지로 쭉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조정을 준 게 기가 막히게 20%, 마이너스 19%. 너무 한결같잖아요. 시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한결같이 쭉 가파르게 올리면 어느 정도 조정을 줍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올리는 거예요. 늘. 늘 그래 왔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무슨 이렇게까지는 못 가고 조정이 오고 다시 이마만큼의 올렸던 폭을 갖고 여기서도 다시 이마만큼 올릴 거예요. 지금부터 한 81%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81%. 이 81% 올라가면 뭐예요? All-time high를 깨는 겁니다. 그럼 all-time high 깨면 제가 뭐라 그랬죠? 그냥 그대로 간다? 절대 없죠. 다이빔 한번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뭐 다시 올라가더라도 그렇게 가는 거지, 그냥 뭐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대로 그냥 이렇게만 올라가는 차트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헝다 사건과 FOMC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헝다 사건이 왜 제가 그렇게 크게 이슈를 안 뒀냐면, 리먼 브라더스하고 똑같지 않냐, 뭐 싹 다 망하는 거 아니냐라고 뭐 걱정하시고 뭐 여러 가지 카더라 통신들이 많았는데, 저는 이게 규모도 800조 대 350조, 리먼은 미국에서 시작된 거고 헝다는 중국이고요. 리먼의 파산 강도가 뭐 12라면 헝다의 파산 강도는 1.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있어서 지금 이게 뭐 전 세계 뭐 IMF냐, 뭐 금리, 뭐 국가 어떤 경제 큰 위기가 된다 이런 거는 너무 오바라고 봤고요.
물론 헝다그룹이 이제 부동산, 중국 부동산 회사의 진심인 곳이고 또 작은 기업이 아니고 중국 전체의 수많은 기업들과 연결돼 있다. 이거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 헝다그룹이 무너지면요, 중국 국영은행에게 큰 타격을 주는 거고 또 그 타격이 국영은행이니까 뭡니까? 중국 정부 공산당에 영향을 끼치는 거잖아요. 미국과 달리 중국은 공산당에 문제되는 걸 가장 싫어하죠. 그래서 대놓고 도와주던지 아니면 뭐 뒤로 도와주던지 그냥 망하게 할 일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뭐 바로 오늘 헝다 사건 뭐 본토 채권은 9월 23일까지 이자 지급하겠다 해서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로 말아 올렸죠. 그냥 오히려 좋아. 뭐 Fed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지금 9월 달에 있는 이 FOMC에서 뭐 테이퍼링 발표나 뭐 임금 인상 뭐 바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11월로 미쳐질 것 같다고 봅니다. 그리고 내년까지 금리 인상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이유는요, 제가 늘 한 번씩 보여드리는데 이 차트, 와, 이거 비트코인 차트하고 너무 똑같은데요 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바로 뭐냐면 코로나 바이러스 cases United States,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케이스거든요. 코로나가 지금 완벽하게 해결되지가 않았어요. 해결되고 있는 중이지만 이런 상황에서 바로 금리 인상 때리거나 FOM 뭐 이런 테이퍼링 때려버리면 경제가 아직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타격이 갑니다. 바이든 정부가 지금 초창기인데 이런 것들까지 리스크를 감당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관계가 있다라고 봅니다. 마지막 이슈는 역시 대한민국의 그 특금법이죠. 특금법 발효가 24일 금요일부터 효과가 나오는데 현재 그 발표 후 업비트와 4대 거래소 아니면 플러스 알파 뭐 다른 거래소들이 있을 때 김치코인들 펌핑이 한번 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김프가 현재 4%에서 5%대인데 해외 거래소부터 가격이 끼고 있는 코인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코인들을 참고하시고요. 즉 이번 일주일 동안 뭐 헝다니 미국 뭐 FOMC니 그리고 한국까지 여러 가지 정말 이슈가 너무 많았어요. 롤러코스터였죠. 롤러코스터. 기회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줍줍의 기회를 잘 살려서 9월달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10월달부터는 또 다시 all-time을 향해 갈 것으로 판단되니까 적당히 올라가면 분할 매도, 분할 매수, 그 다음에 분산 투자, 3분 투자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이 꾸준히 나시길 바랍니다. 이거 제가 잘하는 누구라 했죠? AI trading, 파이넥스 거래소 관련돼서 제가 이거 불로소득 특집에 해놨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못하고 내가 계속 투자가 마이너스다, 투자가 마이너스다 하시는 분들은 꼭 도움을 좀 받으세요.
네, 뉴스 좀 보겠습니다. Stock Futures Rebound. 훅 떨궜다가 stock들이 바로 하루 만에 리바운드 됐죠. 다우존스, S&P 500, 나스닥 같은 경우 다 플러스 알파가 됐고, 요 에버그란데가 이제 이 헝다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공포가 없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늘 공포의 매수를 때리는 게 맞아요. 줍줍을 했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엘살바도르의 president가 비트코인 150개를 추가로 사버렸죠. Buying the dip이라고 해야 되나요? They can never beat you if you buy the dips. 계속 훅 떨어졌을 때 이때 사면 그 누구도 이기지 못한다라고 해서 계속 꾸준히 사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 아주 투자자야. 부클레 우리 대통령. 몇 가지 좀 볼게요. JP 모건의 분석가가 이더리움 가격이 고평가됐다라는 또 말도 안 되는 청개구리 같은 발언을 했어요. JP 모건에서 언제는 이더리움이 뭐 비트코인을 넘어선다? 가격이 BTC 넘어선다라고 얘기한 게 뭐 차마 얼마나 됐을까요? 근데 이제는 이더리움 가격이 고평가됐답니다. 이거 뭘 얘기하는 겁니까? 분할로 줍줍을 때려야 돼요. 이더리움을. 적정가치 1500달러로 추정했는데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계속 계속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은 더 이상 특별하지 않답니다. 언제는 비트코인 이긴다 했는데 솔라나 또는 아발란체 같은 체인들과 치열한 경쟁을 증명해 있다. 이건 늘 경쟁을 하고 있었어요. 늘 어떤 코인이 나오면 이더리움 킬러다 라는 얘기 계속 했었고요. 하지만 늘 증명했죠. 난 메인 코인이야 라고. 네, 저는 BTC와 이더리움은 50%를 계속 보유를 하고 있는 게 어디 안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솔라나 좋은 코인이에요. 저 솔라나 좋은 코인이고 투자하시라고 과거부터 누누이 누누누누이 이야기 드렸지만 뭐 코인이 하나가 좋다고 몰빵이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multi-chain이 될 겁니다. Multi-chain. 그래서 솔라나도 좋은 코인입니다. 하지만 솔라나 나온다고 이더리움 없어지거나 이러지 않죠. 독일 내년 1분기 투자 펀드의 암호화폐 펀드 판매 허용 예정입니다. 드디어 유럽의 가장 큰 손 중 하나인 독일이 펀드 판매가 이제 허용이 되는 법안이 되었죠. 10월 1일까지 해서 진행이 되고 난 뒤에 이게 된다면 2022년 내년 1분기부터 쭉쭉 투자가 더 들어오는 거고요. FTX 1개월 내 NFT 플랫폼을 직접 출시를 하겠다네요. 오픈시가 워낙 독점을 했었죠. 여기에 이제 경쟁을 한다고 하고 FTX가 여러 가지로 지금 관련돼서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투자.
뭐 이렇게 되면 누가 제일 혜택이에요? FTT 코인이죠, 뭐. 그쵸? 거래소 코인. 저도 모아가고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FTX가 바하마 증권위원회에 정식 등록을 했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바이낸스와는 정반대의 행보예요. FTX는 하나하나 정식 등록을 하고 있고, 지금 바이낸스는 뒤에도 나오지만 호주에서 바이낸스는 바이낸스 거래 취소. 그래서 바이낸스가 좀 더 라이센스 확보하는 거를 뛰어들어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좀 약해요. 코인베이스가 암호화폐 대출 서비스 결국 출시를 포기했습니다. SEC에서 그때 얘기를 했었죠. 너 이거 내오면 소송하겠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안 하고 말지라고 해서 지금 포기를 했고요. 최근 출시를 예고했었죠. USDC를 복리연 이자 수익을 했는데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규제가 좀 명확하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한마디를 던졌어요. 한마디 던짐. 왜 우리만 단속하냐라는 거죠, 사실. 그쵸? 제대로 알려주면 그 선에서 다시 만들어 낼게 라는 건데, SEC가 좀 빠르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브라질 최대 투자은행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거래 서비스를 아예 개시를 했어요. 은행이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호재예요. 정말 정말 좋아. 은행에서 사고팔고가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뭐 신한은행 가가지고 저 비트코인 살래요. 아니면 이더리움 주세요. 이게 가능하다라는 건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여러분 은행 계좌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냥 바로 사버리면 됩니다. 뭐 거래소 이런 것들을 안 끼고. 그리고 은행 계좌에서 그냥 열었을 때 비트코인 보유와 이더리움 보유가 보여지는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전통 금융은행과 어떻게 보면 새로운 패러다임. 대한민국 생각해보면 매우 쉽죠. 신한은행 가거나 어디 은행 가면 가상 자산 투자하시는 분에게 뭐 대출이 뭐 힘듭니다. 아니면 뭐 어렵다 이런 말이나 하고 있으니까 현재는 뭐 이거 너무 신한은행 한국에 있는 한국 은행들 가면은 뭐 거래소들이랑도 지금 거래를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브라질에서는 오히려 거래 서비스를 개시한 겁니다. 대단하죠. 여기가 이제 지난 4월 첫 BTC 펀드를 출시한 바 있고, 그리고 아시죠? 워렌 버핏이 브라질 은행 투자하고 있는데 이 은행이 지금 비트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거죠. 결국 무슨 말이야? 워렌 버핏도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미국 어떻게 보면 고래 및 기관들이 계속 발을 담그고 있는 거예요.
즉 비트코인 없어질 수가 없다. 월스트리트 펀드 매티크 투자 신탁 상품을 출시해버렸습니다. 여기도 이제 전문 투자사인데요. 폴리곤이죠. 매티크 여기에 신탁을 출시했고요. 이더리움과 레이어 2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폴리곤에 투자를 하고 최소 투자 금액은 10,000달러 이상만 가입할 수 있어요. 신규 투자자 <coughs> excuse me. 신규 투자자 늘어날 것. 이런 코인들은 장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매틱. 저도 계속 계속 투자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코인베이스가 미국 규제기관을 대상으로 규제 framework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고 있죠. 5주 규제기관을 이거 규제가 제대로 안 해주니까 우리가 그러면 프레젠테이션 할게 라고 하고 있습니다. 대표해가지고. 그리고 암호화폐 증권 분류에 대한 내용을 좀 포함하고 있어요. 어디까지가 되냐라는 거죠. 그래서 포기한다고 밝힌 이후에 나온 거고요. 코인베이스가 이제 계속 이 표준화, 어떻게 보면은 계속 어디까지가 되고 안 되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스눕독, 내가 바로 NFT 수집가, 코조모 데 메디치라고 얘기를 하면서 스눕독이 벌써 오픈시에 136점의 NFT를 보유하고 있네요. 어마어마하네요. 블룸버그 전략가 SEC에서 10월 말이면 비트코인의 ETF를 승인 가능성이 나온다. 이게 바로 all-time high 가는 세 번째 시나리오죠. 즉 9월달 잘 마무리하고 10월달부터 호재거리가 많습니다. 여러분 제발 지금 손절치거나 떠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캐나다를 따라갈 가능성이 크죠. 우리 단풍국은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를 승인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언제까지 미루기 좀 어렵고 이게 돼야 이제 1억까지 가는 건데 이번에 마지막 어떻게 보면 buying the dip이라고 봅니다. 자, 크립토 보세요. 공포 탐욕 지수가 27로 공포로 전환되어 있죠. 공포로 전환돼 있을 때는 손절할 때입니까? 아니면 매수를 해야 합니까? 여러분 이제 아실 겁니다. 똑게 여러분들은. 그쵸? 한마디 요약입니다. 나와야 할 all time high 아직 안 나왔습니다. 시나리오 있고 배우 있고 작가 대본 다 있었고 뭐 헝다니 FOMC니 의미 없고요. 지금 차트상으로 매집이 잘 되어서 고래들, 기관들 꾸준히 들어오고 계속 움직여서 10월 all time high, 11월, 12월 계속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말고 수익 나시길 바랍니다. Alltimehigh 코인 유튜브 구독 꼭 하시고 전세계 코인 뉴스와 insight 같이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돈버.